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도 드디어 도전의 전당 오십 층을 클리어했고요. 클리어 영상 보여드리기 전에 세팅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나각성이고요. 발놀림에 절약, 증폭, 정신집중, 다다익선, 이건 포인트가 남아서 찍었고요. 책략가 찍었습니다. 포구를 쓰시는 분들은 정신집중이 엄청나게 좋고요. 딜을 최대한 우겨넣어야 되기 때문에 증폭을 찍었습니다. 파괴를 탔고요. 공항을 당연히 찍었습니다. 공항을 찍고 안 찍고가 엄청나게 차이가 크기 때문에 공항은 웬만하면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흡혈의 저주도 당연히 필수로 가져갔습니다. 이게 제가 가지고 간 스킬 특성이고요. 파괴트리를 탔기 때문에 당연히 맹독 사 특, 포구 사 특은 같이 가져갔고요. 표식도 사 특을 가져갔습니다. 표창 사 특하고 연배 삼 특을 같이 가져가서 붙었을 때는 연배 삼 특으로, 떨어졌을 때는 표창 사 특으로 자원을 수급했어요. 갈퀴손 사 특, 습격, 연막, 회피기 스킬 하나 가져갔습니다. 캐릭터 스펙이고요. 아이템은 이렇게 끼우고 갔습니다. 룬특성 이렇게 가져갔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각성 방패 자리를 안 끼면은 각사팔이 유지가 되지 않기 때문에 각성 방패 자리를 끼고 try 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클리어하는데 도움이 되는 게 뭐가 있냐면요. 요 각 요새마다 파는 요새 상점에서 언데드형 공격 주문서 사시면은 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 들어가고요. 이거 같은 경우엔 죽으면은 효과가 없어지기 때문에 클리어, 클리어 각이 보이실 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거점에 클랜 잡화 상점에 가셔서 속성에 맞는 마법진 하나 사셔가지고 들어가시면은 데미지가 더 좋고요. 그리고 연분비나 죽비 빠시고요.
점검 끝나고 주는 지엠의 특제비약, 그리고 티그리스 전투물약 빠시면은 효율이 더 좋습니다. 티그리스 전투물약은 아시다시피 직업 스탯 십오랑 적중도 오, 그리고 몬스터에게 받는 피해 삼십 퍼센트 감소가 있기 때문에 요 다섯 개 도핑을 최대한 하시고 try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응? 아니, 칼라입이 나오는데 이거? 와, 존나 아파. 와, 존나 아파. 근데 살긴 살았어. 오, 아, 은신했어! 아, 씨! 탭 은신해도 된다고? 풀린 거 아니야? 아이, 나이스.